안녕하세요. 강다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은 날이에요. 사실 같은 날인데 필 좀 받아가지고 원래 C컬을 그날 얘기를 했는데 C컬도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길이가 미디움이 되다 보니까 C컬도 에어랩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랩으로 하면 좋겠다. 롤로 할 수도 있지만 배럴로 해보겠습니다. top은 이걸로 살짝 top만 약간 잡아주고 더 C컬 해볼게요. C컬을 할 때는 중요한 게 이쪽 바깥으로만은 웨이브 할 때 하는 그 롤을 쓰면 안 돼요. 배럴을. 그러면 뻗치겠죠. 그래서 괜찮나요? 아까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감을 때 있죠. 이 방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이게 안으로 넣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넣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잡아서 약간 이런 방향, 약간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 느낌으로 해서 에어랩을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줘야지 나중에 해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훑어주시고 그럼 매끄럽게 빠지면서 이렇게 여기 떨어지거든요. 안으로 넣어야지 하고 이렇게 넣죠. 그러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버려요. 나중에 이렇게. 그러니까 그 방향만 조금 생각하면서 하면 굉장히 금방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핀셋을 잘 안 대고 하는데 이제 잘 보여드리려고 핀셋을 한번 했거든요. 그럼 금방 하겠죠, 정말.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은 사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날아가면서 뒤집어지게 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했던 롤을 똑같은 롤로 해도 괜찮아요. 해도 들어가거든요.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이쪽에 넣었던 롤 있죠? 그걸로 배럴로 여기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감겨요. 여기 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C컬을 배럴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론 롤로도 할 수 있는데 배럴로 이렇게 해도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떠세요? 굉장히 이건 짧은 영상인데 배럴로만 이렇게 C컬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안쪽 머리, 짧은 머리 있죠? 이런 미디움이나 단발머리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럴 때는 뭐 이런 작은 배럴, 짧은 안쪽 머리는 30 배럴 있죠? 이런 작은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쏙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겉에 단만 살짝 좀 매끄럽게 잡고 이렇게 밑 끝에만 살짝씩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뒤집어지지 않게 한쪽 면 했던 걸로 반대쪽도 같이 해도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하지 않아도 하나로도 가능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롤로 안 해도 롤 드라이 잘 못 하시는 분 있죠? 그런 분들도 배럴로만 쏙쏙 넣어도 잘 들어가죠. 이렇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배럴로 C컬까지 해보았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강다현이었어요. 안녕.